거실 채광 좋은 거 보이시죠? 폭은 4m 20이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 옵션이에요. 수납 공간 괜찮고 식탁 자리, 냉장고 자리까지 여유가 있는 넓은 주방이에요. 화성 유일한 포룸 현장이고요. 방들이 다 큼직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까지 있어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의 신축빌라입니다. 바로 앞에 매송초등학교, 매송체육공원이 있고요. 안산도 가깝고 수원역까지 자차 20분 거리입니다. 수인 분당선 어천역까지 자차로 3분, 바로 앞 버스 이용하시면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거기다 이 어천역에 KTX까지 개통 예정이라 주변 입지가 더욱더 좋아지는 현장입니다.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화성지역팀장 봉쥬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에 위치한 신축 현장인데요. 화성에서 유일한 포룸 타입이고요. KTX 어천역이 매우 가까운 위치가 좋은 현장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집 보여드릴게요. 출발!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실내 현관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바닥 보시면은 유광 타일 잘 깔려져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어서 신발 수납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중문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벽에는 일괄 후등 버튼 있어요. 이렇게 불을 한 번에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유용한 버튼이죠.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옆에 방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3번 방이에요. 자, 3번 방은 이렇게 핑크 벽지 아주 알록달록하죠. 사이즈를 재볼게요. 자, 이쪽 사이즈가 2m 50 나오고요. 자, 이쪽 사이즈가 3m 50 나옵니다. 자, 오늘 현장 포룸이고요. 여기가 3번 방. 자, 이 정도 크기면은 널찍한 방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붙박이장, 이쪽에 침대, 책상을 놔도 여유 있는 공간이고요. 자, 창문도 크게 잘 들어가 있고 채광도 너무 좋은 3번 방 되겠어요. 밖으로 나가서 이제 주방 쪽을 볼 건데요. 자, 주방도 포룸의 주방치고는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고요. 앞쪽 공간이 이렇게 식탁 자리인데 식탁은 인테리어를 해놓은 거라서 드리진 않아요. 그리고 위에 식탁 조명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그레이톤으로 수납 공간도 괜찮고요. 자, 이쪽에 인덕션 3구 오픈형 후드 들어가 있고요. 상판을 지나서 넓은 싱크볼과 환기창까지 빼놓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까지 이렇게 여유가 있죠.
양문형 2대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3단짜리 김치, 냉장, 냉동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여유가 있습니다. 밥솥자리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고, 자, 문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길고 폭도 괜찮고, 뒤쪽에 보시면은 보일러가 있는데 지금 냉장고 때문에 잘 안 보이실 텐데 안 보이죠?
아, 보일러 약간 보이긴 하죠, 위쪽으로.
위에 보여요?
네.
자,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수도도 다 빠져 있어요, 뒤쪽으로. 근데 냉장고나 뭐 정수기 이런 거 있어가지고 안 보이네. 자, 요거는 이것도 안 드리는 거야. 요거는 옵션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여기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거고, 냉장고 자리 충분하고요.
기본은 그냥 된 게 아니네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도 수도가 나와 있어요. 이쪽 수도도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되고, 공간도 널찍하고 환기창, 채광창 역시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자, 주방까지 보셨고요. 이제 거실 바로 볼까?
거실로 갈까요, 바로?
자, 거실 채광이 이렇게 좋습니다.
오, 심지어 여기 뭐 막힌 것도 없네요, 앞에.
그렇죠. 앞에 건물도 들어올 수가 없고요. 막히지도 않았어요. 자, 지금 점심시간인데 채광이 이렇게 좋다는 거 남향이라는 거예요. 남향의 거실의 모습이고 폭을 한번 재볼게요. 자, 거실 폭이 4m 20입니다. 자, 오늘 현장 포룸인데 거실 폭 요 정도 엄청 넓은 거실이고, 자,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 되겠는데 소파 지금 배치를 한 거는 한 4인용, 5인용 정도의 소파 되겠네요. 그런데 이제 공간이 여유가 또 있어요. 쭉 다 배치를 하신다면은 뭐 6인용 이상까지도 소파 배치가 가능하고요. 벽 쪽에는 템바보드 시공을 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반대편이 이제 아트월인데요. 아트월은 광폭의 유광 폴리싱 타일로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대형 TV 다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모습이고요. 천장 쪽에는 매립등, 간접 조명, 실링팬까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LG 휘센 빌트인 에어컨까지 옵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거실창, LG 하우시스 창으로 고급 자재의 거실창으로서 막힘이 없고 아주 채광, 통풍, 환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까지 또 보셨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방들이 다 몰려 있어요. 아까 첫 번째 방, 3번 방 보셨고 이제 방 3개가 남아 있는데 안쪽부터 볼까요? 자, 안쪽에는 여기가 2번 방으로 보시면 돼요. 자, 2번 방도 상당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폭을 한번 재볼게요. 자, 이쪽이 3m 40 나오고요. 자, 이쪽도 3m 40이 나옵니다. 정사각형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민트톤의 실크 벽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양창이에요. 양창이기 때문에 채광, 환기, 통풍이 너무나 좋고요. 붙박이장, 침대, 책상 다 배치를 해도 공간 역시 여유가 있습니다. 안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그런 크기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2번 방 보셨어요. 자, 2번 방 앞쪽에는 바로 메인 욕실도 있거든요.
메인 욕실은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으로 환기창 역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샤워 파티션 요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 수납장. 자, 양변기에는 비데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넓은 메인 욕실 보셨어요? 자, 밖으로 또 나가서 보시면은 이제 세 번째로 보는 방인데 여기가 4번 방으로 보시면 돼요. 자, 4번 방은 이렇게 슬라이드 도어로 해놨습니다. 거의 알파룸 수준으로 보시면 돼요. 자, 요 공간 그런데 작지가 않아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이쪽이 2m 50 나오고요. 자, 이쪽이 2m 80 나옵니다. 자, 오늘 현장에서 제일 작은 방인데 뭐 크기가 괜찮죠. 자, 요 정도면은 뭐 어린 자녀, 뭐 성인분들이 쓰셔도 괜찮고요. 방이 4개다 보니까 아예 드레스룸이나 뭐 서재 같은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은 그런 4번 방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 괜찮아요. 안방 이 정도면은 아주 잘 나왔고요. 재볼게요. 자, 이쪽이 3m 30, 자, 이쪽이 3m 10 나옵니다. 자, 안방 모든 면이 3m가 넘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공간까지 합치면은 굉장히 더 넓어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침대를 배치하시거나 뭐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상관이 없고 책상, 화장대까지 다 괜찮은 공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창문 역시 채광 좋고요. 환기 통풍 걱정이 없는 모습, 그리고 LG 휘센 빌트인 에어컨까지 옵션입니다. 자, 이쪽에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 바로 드레스룸이에요. 자, 드레스룸 공간도 작지가 않게 잘 나왔고요. 자, 이렇게 지금 DP를 해놓은 것처럼 옷 많이 들어갑니다. 자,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장 다 옵션으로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공간까지 합치면은 안방 굉장히 넉넉한 거죠. 자, 그리고 안방 욕실 당연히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일반적인 안방 욕실에 비해서 거의 뭐 1.5배 정도 더 넓다고 보시면 돼요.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다 있고, 자, 뒤쪽에 샤워기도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환기창까지 이렇게 있는 안방 욕실 너무 좋습니다. 자, 안방 욕실도 넓게 쓰시면 돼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었는데요. 화성에서 유일한 포룸 현장입니다. 자, 주변의 생활 상권 잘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중요한 거, 수인 분당선 어천역이 인근에 있는데, 자, 이 어천역 조만간 KTX까지 개통 예정이라서 호재가 상당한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3억 초반이고요. 실입주금과 기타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지금 이 집이 궁금하시다고요? 위 매물 번호를 적어서 여기 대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영상 속 담당자가 바로 연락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봉쥬르였습니다. 봉쥬르!